사과쿵입니다. 저 오늘은 강아지가 중성화 수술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하려고 어, 찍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갈때기를 차야 되고요. 왜냐하면 어, 수술한 부위를 핥으면 큰일 나거든요. 실을 빼면 큰일 나요. 피가 출출 나겠죠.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어하는 상태고요. 그리고 오늘 수술해가지고 밥을 더 잘 먹게 되었어요. 옛날엔 잘 먹지도 않았는데. 근데 음 기운이 없어요. 너무 축 처져 있어가지고. 여기는 제 강아지예요. 귀엽죠? 폼피츠인가 스피츠일 거예요, 아마도. 몸무게는 육 개월에 비해서 되게 많이 나오고요. 원래 스피츠가 거의 육 개월 되면 육 킬로그램가 넘는데요, 거의. 근데 지금 오 킬로그램니까 얘는 어 그냥 폼피츠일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여러분들 생각에도요? 음, 제 강아지가 많이 아파요. 소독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로 어, 저희 강아지한테 힘을 주세요. 그럼 제가 댓글도 많이 해드릴 테니까, 음, 그리고 친구 추가도 감사하고요. 저 유정이라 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사과쿵 였습니다.